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드쇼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BH입니다. 자 지금 이 BH 같은 경우는 PCB 기업이죠. 자, PCB 기업인데 자 지금 이 PCB 기업 중에서도 지금 전체적으로 이 BH를 좀 주목을 하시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9.59% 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좀 굉장히 좀 크게 치고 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좀 수급적인 부분들이 좀 불만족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평소보다 좀 대량의 수급들이 많이 들어오 하면서 치고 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급들이 좀 많이 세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 기타법인에서 차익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살짝 달렸는데요 자 지금 이 B H 같은 경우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P C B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P C B를 보시더라도 지금 이 애플량 이 애플량 이제 수주 이게 매출들이 좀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 애플의 주가가 어제 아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미장에서 약3.2% 가량 상승 마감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이 애플 같은 경우는요 아이폰 1 7에 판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 판매가 되기 전에 지금 많은 이제 뭐 리서치나 뭐 리포트를 통해서 나온 내용이긴 하지만 어 지금 미, 중국, 미국 등 각국에서 이제 판매 관련돼 가지고 좀 판매량이 많이 저조할 것이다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담긴 그런 내용들이 많았었는데 그 예상과 다르게 지금 오히려 소비자들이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기 위해서 진주를 서고 있다라는 현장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좀 나오면서 애플의 주가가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B H 같은 경우는요, 이 애플의 아이폰 17 관련돼가지고 이제 PCB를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같이 수혜를 크게 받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겠자 그러면서 지금 이 아이폰 17의 매출이 굉장히 좀 많이 증가를 할 경우에 B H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실적 관련돼, 실적 성장 관련돼 모메텀도 좀 같이 기대감도. 좀 같이 더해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리고 전체적으로 워낙에 반도체 섹터 너무나 좋습니다 이 반도체 섹터 전체적으로 좀 너무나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PCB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도 같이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반도체 ETF 전체적 전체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 최소 못해도 2에서 6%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흐름은 좀 계속해서 지속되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일단은 비 BH 같은 경우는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흐름 따라서 한 이번 주 수요일까지는 상승세가 가더라도 좀, 좀 많이 이제 좀 변동성이 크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수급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더 더 들어와야 된다라는 부분들 좀잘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재미하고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BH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BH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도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아 죄송합니다 이 세력들의 정보라고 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BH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유지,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 분진자까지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 해본 결과 현재 이 BH 같은 경우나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남아고 있죠. 010-2757-9181으로 BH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 0 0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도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벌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1하나팔나로 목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